대손충당금의 기말 설정 보시면 우리 보충법에 따라서 설정한다고 표현합니다. 즉 기말 설정 대손상각비는 어떻게 합니까? 기말 매출 채권의 대손 추정률을 우리 구합니다. 여기에 곱하면 이게 대손 추산액이 되죠. 이게 기말 대손 충당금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설정 전 대손 충당금이 있어요. 이것을 차감하면 우리 기말 설정 대손 상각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표를 보시면 이제 기말 대손 추산액이 백이라고 가정합시다. 아, 이게 기말 대손 충당금이 되는 거죠. 근데 설정 전 대손 충당금 잔액이 팔십이다. 그럼 얼마? 이십 원만큼 보충법에 따라서 아, 추가 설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차변의 대손상각비 얼마? 이십, 아, 대변의 대손충당금 이십을 늘리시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반대의 경우 대손추산액은 백인데 설정 전 대손충당금 잔액이 더 많아요. 이럴 경우 환입한다는 표현 씁니다. 결국 차변의 대손충당금 삼십을 줄이는 거죠. 그러면서 비용을 취소하는 거예요. 아, 대손상각비를 취소하는 게 아니라 별도 계정 과목을 쓰는 겁니다. 즉 대손충당금 환입이란 판, 판관비 계정이죠. 이게 대변이 있으니까 비용을 차감하는 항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 대손충당금을 기말에 설정한다는 거, 요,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죠.